연어를 준비해.
연어는 안 먹어.
아, 어제 <laughs> 내가 태국 가게 결심하게 된 게 소영이가 너무 걱정이 되는 거야.
뱀이 화장실에서 씻으려고 딱 들어갔는데 이제 다 벗고 씻으려고 들어갔는데 다시 계속 옷을 다시 주워 입고.
나 갈 거야.
음. 음.
소영이, 소영이 안 되겠어. 막 네, 완전 친한 언니는 아니고.
조금 친한 언니.
어, 조금 친한.
저 언니들 대답 안 하면서 맨날 뭐 같이 예습은 각자 해왔는데.
맞아.
내가 그래서 예은이한테도 야, 네가 찐친이 아니라 네 엄마가 나한테 찐친이어서 막 이러면서 어, 그랬었지.
아, 그러니까. 맞아.
그렇죠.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초대했는데 흔쾌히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
아, 이제
올해 초에 어, 제자반 모임을 가졌었는데 어, 그때 같이 공부했던 멤버들을 초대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지연 언니, 그리고 소영이, 예화 청년 이렇게 세 명이었는데 예화 청년은 시간이 안 돼서 그냥 두 명을 모시고 같이 식사 나누면서 좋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습니다.
사실 이 멤버가 모이기가 쉽지 않, 않잖아.
맞아.
교회에서도 각자 사역이 있고 하니까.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같이 모여서 우리 여행 이후는 처음이니까 같이 모여서 밥 한번 먹고
그쵸, 그쵸.
어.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초대를 하게 됐지.
음.
난 무조건 오케이였지.
어, 언니는 뭐, 어, 콜!
<laughs>
<laughs>
맞아요. 너무 좋았던 예화가
맞아.
맞아.
예,
없어가지고.
예화 왔으면 진짜
아쉽긴 하지.
맞아요.
좋았을 텐데 우리 딱 제자반 완전체 예화도 어제 얘기했는데 되게 아쉬워하더라고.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조금
기회 되면 나중에 영상통화로도 한번
어, 좋아요.
이따 어
해보면 좋을 것 같아.
어, 근데 지금 일하고 있을 거예요.
조, 조금 점심시간쯤에 한번 연락해서
<laughs> 네, 맞아요. 맞, 어.
그래서 우리 맛있는 거 줄 거야?
그럼 <laughs> 열심히 준비는 했는데 입맛에 맞아.
아,
내가 소영이 입맛은 아는데 언니가 뭘
음.
나도
좋아하는지 아직 몰라서
회만 빼고는 다 좋아해.
아!
어,
연어를 준비해.
연어는 안 먹어.
아, 어제
난, 어.
진짜요?
진짜? 아, 나 진짜
그러니까
어,
몰랐어.
익히지 않은 거는 잘 안 먹는 것 같아.
아, 정말 완전 몰랐네.
어,
어, 못 먹어.
아,
저는 요즘에 회 너무 맛있어가지고.
여름인데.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나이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서야 회에 들어가가지고, 네.
어, 진짜.
이제서 회의 맛을
나는
아, 회를 안 먹는구나.
알아버렸어요.
회를 안.
나는 육류보다는 어류라서.
난 육류.
구나.
차라리 육류.
잘
아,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먹겠습니다.
뭐부터 먹지?
감사합니다.
근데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어? 근데 다들? 근황이, 근황 토크를 우리는 못 해봤네?
어떻게 지내요?
너 소영이 어떻게 지내?
그거 뭐지? 엄마 일 도와 같이 뭐 한- 한다는 거 어떻게?
그거 계속 준비하고 있어요. 네,
아,
아,
아직 계속 준비 중이라서 엄마, 엄마가, 엄마랑 아빠가 이제 퇴직, 은퇴 나이가 되시다 보니까 그래서 일을 할 수 있는 게 좀 어렵고, 근데 이제 그래서 엄마가 하고 싶은 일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거 조금 도와드리려고.
음, 음,
근데 아직 공사 막 이런 게 좀 덜 끝나서 그거 기다리면서 쉬, 쉰다고 해야 되나?
음,
그거 기다리면서 사진 찍고 사진 찍고 그리고 여름 사역 시작해가지고 요즘에 여름 사역 이곳저곳 지금 투입돼가지고 계속 그거 준비하느라고
음,
바쁘지.
바쁘게 이제 딱 칠월 첫 주 지나자마자 지금 계속 막 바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괜찮아?
응,
음, 너무 맛있네.
와인이다.
응.
음,
저 태국에 있을 때도 미라 언니가 들어와가지고 그나마 가스가 있는 요리를 하니까 밥다운 밥을 그때부터 먹기 시작했거든요.
음,
진짜 나 얘 뭐 먹고 살았지 싶을 정도로 뭐가 없는 거야.
맞아. 맨날 그랬어.
그래서 좀 짠했어.
언니가 너 맨날 너 뭐 먹고 살았니? 나 편의점 가서 그냥 이것저것 사서 먹고 요리를 할 줄 모르니까.
내가 태국 가게 결심하게 된 게 너무 가고 싶었지만 사실 삼 개월 자리 비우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
음,
목사님이 어느 날 설교 시간인가? 뱀이 나왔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나 근데 나는 뱀 너무너무 무서워하거든?
음,
그치.
근데 소영이가 너무 걱정이 되는 거야. 어, 얘 어떡하지? 얘 너무 외로울 텐데 뱀까지 나오고 너무
음,
음,
힘들겠다. 그 생각에 나 당장 가야겠어.
아, 진짜?
음, 음,
그래서 바로 얘기를 한 거야. 나 태국 갈래. 그랬더니 너무 흔쾌히 가. 그래서 음, 가게
음,
근데 심영기 집사님도
된 거지.
음, 그니까요.
대단하셔. 그렇게 보내주는 것도 쉽지 않은데.
나 갈 거야.
음,
소영이, 소영이 안 되겠어. <laughs> 막 이래서 이렇게 가게 됐는데
맞아. 음. 그날 목사님 만나고 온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목사님 태국에서 같이 밥 먹고 같이 대화하고 그리고 전 집에 딱 왔는데 뱀이 화장실에서 씻으려고 딱 들어갔는데 이제 다 벗고 씻으려고 들어갔는데 다시 그래서 옷을 다시 주워 입고 <laughs> 어떡하지?
음,
막 이러면서 목사님한테 말씀드렸더니 목사님도 뱀은 안 된다고 뱀은 좀 이거 좀 어떻게 해결하자고 해가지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그리고 나서 얼마 안 돼서 언니 와가지고 주변 사람들도 확실하게 좀 걱정이 줄었던 게 혼자 있을 때는 다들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음,
혼자 있다 보니까 타지에 먹는 것도 확실히 저도 되게 퀄리티가 언니가 오기 전에 물어봤어요. 뭐 먹고 싶어? 그래서 나 김밥이 너무 먹고 싶어 언니 김밥.
음,
그래서 언니가 김밥 재료 언니가 또 손이 손이 커요.
재료 많이 사왔어.
그래서 막 한 보따리 막 가지고 와가지고 김밥도 해주고 저보다 언니여서 그런지 저는 언니들한테 의지 되게 많이 하거든요.
음,
그래서 언니가 오니까 저도 되게 많이 의지하게 되고, 그리고 언니가 저를 많이 약 챙겨주고 이해해주고, 저는 성격이 제가 스스로 생각해서 되게 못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언니가 그냥 그걸 감싸 안아준 것 같아요.
너 챙기지? 그러니까. 음,
언니는 나는 그런 거 잘 몰라 라고 말하는 저한테 하는데 그냥 속으로는 아, 언니가 진짜 확실히 어른이라 나보다 정말 더 큰 어른이라 나, 내 이 모난 성격을 언니가 다 감싸 안아주는구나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그때 조금 근데 언니한테 막 가끔 얘기했어요.
음, 음, 음. 감동이었어?
혹시 언니한테 내가 너무 성격이 못 돼가지고.
어, 맞아.
처음에는 언니라고 안 했을 거 아니야, 근데.
아니야. 그때는, 그때도 언니,
처음부터?
네, 언니였었어요.
언니였지. 근데 완전 친한 언니는 아니고,
아, 아,
조금 친한 언니,
어, 조금 친한, <laughs>
알아가는
어, 알아가는
아,
언니 약간
언니.
아,
그랬는데 언니한테 저는 소심해가지고 언니 혹시 내가 이렇게 했을 때 나 정말 나쁜 의도가 아니라 나는 그냥 내가 나도 모르게 이렇게 나오는
아,
계속 여러 번 묻더라고.
거야.
언니 불편해?
불편해 막.
불편해?
음,
음, 난, 음,
계속 여행할 때도, 어, 나는 괜찮아. 계속 괜찮다고 막 이러니까 그냥 다 솔직하게 얘기해도 되는데.
음, 음. 음.
그치.
그래서 언니한테 계속 막 물어보고 처음 살아봐가지고 남이랑 살아보는 게
그치, 처음이지.
그치, 그거는 그치, 그치.
처음이었어가지고 어, 그래서 그런 거 많이 물어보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조심스럽긴 하지.
그래서 언니는 어떻게 지나, 지냈는데?
나는 학교 칼림바 수업하는 건 이제 방학이어가지고 쉬고 있는데, 이렇게 동생 학원, 피아노 학원 선생님 갑자기 그만두시고 하는 바람에 지금 피아노 학원에서
아,
응.
출근하고 있지. 피아노 학원으로. 한 두 시간 정도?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알바하고 있지.
아,
아, 그럼 매일 가는 거야?
피아노 학원?
피아노 학원 매일.
매일? 그럼 예준이랑 이거 시간은 안 겹쳐?
음,
안 겹치지.
음,
예준이는 태권도 갔다 오고 하면 다섯 시니까 나는 네 시? 네 시 반까지만 일하고 오면 돼가지고 시간을 딱 맞아가지고 할만하지.
개인 시간이 있어요?
오전, 오전에 그냥 요즘, 그러니까 제자반 때는 제자반 숙제하지?
뭐 하고 보내세요? 음. <laughs>
북쉐어링도 책도, 책 읽고, 책도 읽어야 되지.
그죠.
뭔가 사실 제자반 때 우리 그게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숙제가 되게
어,
맞아.
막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 생각할 것도 있고 이러니까.
어,
맞아요.
그런데 그러니까 책 읽는 거, 그다음에 이번에 또 성경 시작해가지고 성경 읽고 그러면은 사실 오전이 그리고 뭐 치우고 나 준비하고 아침 겸 점심 겸 먹고 그러고 가, 금방 시간이 금방 가요.
맞아, 맞아. 확실히 제자반 끝나니까 그런 시간이 많이 줄기도 했고.
음,
음, 그런데 멤버들은 항상 궁금해. 이 시간쯤에
음,
음,
이제 저녁 때, 난 항상 저녁 때 했었거든.
음,
지연 언니는 뭐 하고 있을까?
음.
우리 소영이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지?
음,
무슨 생각을 하고 있지?
음,
이런 멤버들은 되게 궁금하고,
음,
근데 확실히 제자반 하고 나, 나서 궁금해지는 거는 확실한 것 같아.
어,
<laughs>
그냥,
쌤 안 보이면, 어, 왜 안 보이지?
음,
맞아.
그때도 안 보여가지고, 어, 있어야 되는데 왜 없지? 그러고 어디 아프냐고.
아니면 어디 갔냐고 막 이렇게 연락하게 되고
음,
음, 예배 시간에도 난 앉아서 이렇게 체크해.
이 왔나?
<laughs> 우리 멤버들, 아, 잘, 잘 있구나, 이렇게, 어, 저기 앉았네, 소영이 구석에.
<laughs> 맞아. 아,
<laughs> 이렇게 이제 쳐다보게 되는 것 같아.
친밀, 친밀함이 확실히,
내적 친밀함이 확실히 생겼어.
확실히 생긴 것 같아.
확실히 생긴 것 같아. 쌤하고도 같이 따로 밥도 먹게 되고, 여기서 같이 밥 먹자 했는데 잘 시간이 안 돼가지고 못
음.
아, 둘이 만났어?
먹었고. 우리 그때,
그때 한번 예은이랑 같이 셋이,
아, 진짜? 아, 예은이랑?
어, 음, 셋이서.
음, 여준 집사님께서 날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음, 좋겠다.
내가 짝사랑한다고.
음, 맞아.
아,
그래서 설날에 고현 집사님한테 세뱃돈 받은 거를 나에게 쓰셨지.
아, 정말? 아, 언니 세뱃돈을 받아?
아니, 세뱃돈은 이렇게 시댁에 가서 이제 뭐 했어요.
아,
고생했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뭐 용돈 겸 이렇게 줬는데, 같이 밥 먹, 나 용돈 생겼어.
음, 받은
밥 먹자고. <laughs> 밥, 밥 먹고.
그래서 같이 밥 먹고. 그러니까 확실히 제자반 같이 하면서 서로의 그 나눔들을 듣고 막 이야기를 들으니까 조금 더 깊어지는 관계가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음.
맞아.
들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언니들 제자반 하면서 맨날 뭐 같이 예습은 각자 해왔는데 <laughs>
맞아.
진짜, 아니, 나중에 진짜 하다 하다 나중에 카페에서 했었잖아.
진짜 똑같지. 어떻게.
근데 수많은 목록 중에 몇 개 고르는 거였는데 그것까지 똑같은 거야.
그래. 이게 무슨 하나님, 나, 나- 나에게 어떤 하나님, 어떤 하나님인가 하는데, 뭐, 어떤 하나님, 어떤 하나님, 그거 순서까지 똑같은 거지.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음. 진짜.
깜짝 놀랐어. 어, 나 이거 있는데 있어?
진짜 깜짝 놀랐어. 그래서 <laughs> 똑같네.
<laughs>
재밌었어.
누가 보면 컨닝한 줄.
그래서 연, 영혼의 단짝이라고 했을
맞아.
그, 그러고 나서 좀 더 뭔가 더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드니까 더 가까워진 것
맞아. 같은 생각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어, 하게 돼. 맞아.
음, 음.
같고, 더 가까워지고 싶고.
내가 그래서 예은이한테도 야 네가 찐친이 아니라 네 엄마가 나한테 찐친이어서 막 이러면서 어 그랬었지 진짜.
아, 그러니까. <laughs> 맞아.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니까.
요즘은 좀 어때요? 막 집사님, 고현 집사님도 그렇고, 요즘도 그렇고.
음, 나 달라진 건 있어, 확실하게.
어,
어떤 거?
아, 그러니까 어, 그 예전에는 제자반 하기 전에는 뭐 남편이랑 이렇게 다퉜어.
음,
싸, 그러니까 싸웠어. 막 싸우고 나면 계속 자기 자기가 옳, 옳은 거 계속 계속 얘기했지.
음,
상대방에서도 계속 자기가 옳은 거. 내가 왜 틀렸어?
음,
아니 이게 맞는데 왜 이래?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 끝이 안 났거든.
음,
그리고 또 화해, 아, 아, 서로 이제 미안하다 말도 잘 안 했어. 근데 한 번은 진짜 최근에 엄청 싸웠어.
음,
예준이 예준이 있는 데서 막 진짜 감정 주체가 안 될 정도로 막 싸웠단 말이지. 근데 그러고 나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야.
음.
이게 과연 맞는 건가?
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게 진짜 맞는 모습인가?
음,
근데 내가 먼저 미안하다고 말하기는 너무 진짜 싫은 거야. 자존심 너무 상하고 내가 잘못한 건 하나도 없는 것 같고 막 이런데 근데 내 속에서는 계속 이거 아니야. 계속 아니야 라고 말을 하는 거지. 그래서 아, 제자반 때 계속 이제 생각이 나는 거야. 아, 맞아. 이랬었지. 이, 이런 갈등이 생겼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건 그런 거를 서- 생각을 하게끔 계속 생각을 주셔가지고 또 말은 또 하기 싫어.
음,
<laughs> 직접 가서 미안해.
음,
이것도 안 되니까 카톡으로 내가 이래서 말을 너무 심하게 한 것 같아.
카톡으로.
오버했어. 미안해. 이렇게 하니까 조금 있으니까 그래도 답장이 오더라.
어, <laughs>
자기도 미안하다고, 자기도 너무 선을 넘은 것 같다고, 이렇게 하면서 서로 이렇게 미안하다고 얘기하게 되더라고.
어, 음,
그러니까 진짜 확- 확실히 제자반 하고 나서는 뭔가 내가 조정이 필요할 때
음,
맞아.
더 깊이 생각하고 하, 내가 먼저 이렇게 가게 되고 확실히 그건 생긴 것 같아.
맞아, 맞아. 나도.
음,
음,
이렇게 뭔 일이 있을 때 조정을 하게 되더라고.
음,
음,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어,
음.
어,
옛날엔 막 이랬는데 쏟아냈는데, 아, 이, 이게 아닌 것 같아. 라면서 이제 내 스스로가 조금씩 조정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음,
내가 얘기는 안 했지만 되게 사람들이 궁금할 것 같다.
음,
궁금한데 나한테 조심스러워서 질문 못하는 부분?
음,
그런 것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드는데, 근데 사실 이 얘기는 어디 가서 얘기를 안 했어.
그지.
왜냐면 내 마음속에 아직도 막 그런 부분들이 아, 얘기 꺼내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들이 있,
음,
어,
었던 부분이 있었거든. 이제 우리 너무 친하니까 이제 얘기하는 건데 궁금할 것 같아.
음,
소영이도 그렇고 언니도 그렇고. 그치?
그래.
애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조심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음, 그치.
조심스럽지.
어,
교회에서 그 누구도 나한테 먼저 무, 어, 물어본 사람이
그지.
음,
음,
없었어. 그러니까 되게 결혼 몇, 몇 년 차예요? 그럼 십팔 년 차예요? 뭐 이러니까 어,
어, 진짜 오래됐지.
음.
이제 모르는 사람들은 그러면 아기는 몇 살이에요?
그치, 그치, 그치.
이제 당연히 그 질문이 나오니까.
어, 맞아, 맞아.
근데 그게 예전에는 너무 싫었어. 아, 그걸 왜 개인적인 걸 왜 자꾸 물어보지?
그럴 것 같아. 맞아.
나는 싫은데 아픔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제 이런 생각이었는데 지금 돌아보면 굳이 그러지 않아도 될, 됐는데 내 마음에 가시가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음,
이제 노력을 처음에는 되게 많이 했지. 결혼하고서 몇 년이 지나도 이제 아기가 안 생기니까 왜 그러지 왜 그러지 병원 가서 이제 검사하고 인공 수정도 안 될 것 같다.
음, 음, 음,
시험관을 해야 될 것 같다. 이제 의사가 이야기를 해서 그러면 더 나이 먹기 전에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이제 병원에 가서 이제 하게 됐는데 삼 차까지 하게 됐거든.
음,
근데 일 차 했을 때 바로 임신이 됐어.
음,
음. 그래서 이제 정상적으로 아기가 크는지 이제 계속 검사를 해야 되더라고.
음, 음.
그 이제 시험관을 하게 되면 그 과정이 근데 쉽지만은 않았는데 그래도 아기가 생겼다니까 아 되게 감사하다, 좋다. 그게 결혼하고 나서 한 십 년 차쯤이었었던 것 같아.
찼죠? 어, 몇 살 때쯤이었어?
십 년 조금 안 됐었나? 삼십 대 중반.
중반?
음.
쌤, 어, 나이 때쯤인가 보다, 그럼.
지금이 내 나이인가? 지금 내가 서른다섯 살이니까.
네, 어, 그 정도쯤 됐었던 것 같아.
음,
그래서 이제, 아, 기쁘다 그랬는데, 그런데 어느 순간 선생님이, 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마음이, 뭐지?
음, 느낌 와.
어, 뭐지? 근데 수치가 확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기가 유산이 된 것 같다고.
음,
그래서 처음이니까 다음에 또 다음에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두 번째 해도 안 되고, 이제 세 번째 이제 시도를 하는데, 배 막, 배가 이렇게 이제 그날 시술하고 온 날?
음,
시술이 아니라 그거다. 난자를 이제 막 약물로 키워서 양쪽에 난자를
아,
음, 아,
억지로 키워내야 되거든. 원래 한 달에 하나씩 이렇게 나오잖아. 근데 억지로 키워낸 게 양이 너무 많았던 거야, 내가. 보통 뭐 열 개, 뭐 이렇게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이렇게 하는데 나 스무 개, 서른 개 정도가 자라버린 거지, 속에서.
음,
오,
그래서 그거를 다 이렇게 수정을 하고 얼려놓거든. 냉동, 냉동해놓고 이제 나는 이제 집에 왔는데 그걸 이제 그거를 이제 보관하고 있다가 날짜에 맞춰서 이제 시험관 시술을 하면 되니까.
음,
근데 그날 막 배가 엄청 부풀어 오기 시작하는 거야. 막 배가 빵빵하게 배가 부풀어 본 적이 없었거든.
음.
이게 눈으로 볼 때 이렇게 아래가 안 보일 정도로 계속 부- 막 너무 고통스럽고 그래서 이게 맞는 건가?
아, 진짜, 진짜? 어,
자꾸 안 되는데 내 마음속에 좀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
음,
너무 힘들다. 아직 얼려놓은 거 많이 있지만 나 도저히 못하겠다. 너무 힘들다. 왜냐면 선생님이 육 개월 동안 보통 이거를 텀을 오래오래 길게 둬서 시- 시술을 한대. 근데 나는 선생님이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셨는지 모르지만 육 개월 동안 세, 삼, 세 번을 하게 된 거야. 그러니까 거의 두 달에 한 번꼴로 하게 되니까 그때 몸이 확, 확 망가졌어.
아, 몸이, 음,
나중에 알게 됐는데 현봉이 내가 젊었을 때부터 애기 낳고 싶어 했던 걸 나는 알고 있거든. 근데 우리가 결혼해서 몇 년 동안 아기가 없으니까 걔네도 결혼하고 나서 아기를 못 갖겠었던 것 같아.
아, 너무 또 친한
어, 어, 너무 친하니까
친해서?
관계였어가지고.
미안했던 거야, 우리한테. 그래서 일 년을 기다려줬어. 나는 몰랐었어, 그 당시에.
아,
그래서 내가 뭐라고 얘가 자- 이렇게 배려를 해주나. 그러니까 임신했으면 너무 축하받고 축복받아야 될 일인데 우리 눈치를 보는 거야, 현봉이 라니가.
음, 음, 음,
처음에는 아, 남들 다 결혼하면 다 자연히 애기 갖고 애기 낳는 게 수순인데 왜 나한테는 안 주시지?
음,
왜 나한테는 이런 시련을 주시지? 그래서 되게 막 너무 슬프고 서럽고 그런 거 물어보는 사람이 있다면 너무 짜증이 났었어.
음, 싫었을 것 같아.
응, 너무 싫었어. 그래서 그리고 대답도 하기 싫고 아, 좀 그냥 알아서 응?
음, 음, 사정이 있겠지.
뭔 일이 있나 보다, 사정이 있겠구나라고 생각해주면 좋겠는데 왜 그거를 꼬치꼬치 물어볼까 이제 그랬었던 시절이 있지.
어, 음,
막 가시가 돋아나고 막 우울하고 암울하고 지나가는 애기 보면 예쁘다 그러는데 이제 나는 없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그랬는데 지금 돌아보면 그 전에 최춘선 할아버지라고 아나?
음, 음,
혹시? 최춘선 할아버지 맞나? 예수님을 전하는 그 무슨 팻말에다가 이 말씀을 썼는데 그 말씀이 그때 확 나한테 와닿았었거든. 무슨 말씀이었냐면 온 세상이 나를 버려도 주 예수는 날 안 버린다 라는 그 말씀이 딱 오면서 아, 나한테는 하나님이 계셨지.
음,
음,
하나님을 믿어 나는. 아, 나 그 하나님을 믿고 있었는데 왜 내가 지금 그런 걸로 내가 고민하고 슬퍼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음,
뭐 하나님을 믿어 했을 때 뭐 나한테 자녀를 주실 거야 그걸 믿는다는 게 아니라 그냥 살아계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계시니까 나는 하나님을 믿어라는 그 믿음이 생기면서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고 감사하고 이제 그런 시절이 이제 이렇게 지나오게 된 것 같아.
어, 음, 음, 음,
그래서 그게 되게 나한테는 은혜고 어두웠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 때문에 너무 감사한 이제 은혜가 넘치는 시간이었던 거지.
음,
지금은 이제 둘 다 너무 자기 개인 생활이 있고 하니까 그런 부분에서 아기가 또 있었으면 이런 건 또 못했겠지?
음. 못해, 그렇지.
어, 경험, 경험해보듯이 못했겠지?
음,
또 그런 걸로 또 위가, 위안이 되고 하는 것 같아.
음, 음.
음. 근데 사실 전 물어봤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태국에서 언니가 얘기해줬거든요.
기억이 안 나네. 아,
<laughs> 그래서
맞네.
그때 했을 수도 있겠다.
그치. 우리 그때도 친했으니까.
언니 있었으니까.
지난주 요 근래 좀 힘들었어요. 요 근래, 그러니까 특별한 일은 있었던 건 아닌데 그냥 뭔가 저의 삶에 있어서 계속 아 이게 자꾸 저의 저의 요즘에 계속 눈물샘이에요.
음.
이게 자꾸.
나한테 그런 걸 왜 물어?
저는 사실 너무 외로웠거든요. 그 꼬마애가 하나님 같고 베이글이 저 같은 거예요.
알았어, 결혼을 이제 처음에 이제 실패를 했고, 쌤 소개팅 한번 할래요? 근데 아기가 있어요. 이렇게 얘기한 거야. 오늘 내 눈이 완전 딱 같이. 근데 또 헤어졌어.
헤어졌어요.
아니, 서로 너무 안 맞았으니까.
아 진짜.
또 누구 왔어? 누구 불렀어요?
내가, 내가 또 한 명 초대했어, 사실.
어?